안녕하세요. 나레이션을 맡게 된 치지직 와우 스트리머 이비나입니다. 크로만 갤리익스가 숨어있는 카지노 겔라지오를 향한 언더마인 해방전선 레이드의 7번째 보스, 보안 책임자 Mug'Zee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두 머리 오거인 머그와 지는 전장의 어느 구역에 과반수의 플레이어가 서 있는지에 따라 두목이 결정됩니다. 마치 용분단 1시즌 레이드 현신의 금고에서 봤던 크로그 그림토템과 비슷하네요. 이 보스는 두 단계와 사잇 단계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머그가 두목일 때는 그가 소환하는 대지진 감옥 안에서 청부사와 싸워야 합니다. 지가 두목일 때는 거미지뢰를 파괴하고 집속탄을 밟아야 합니다. 사잇 단계에서는 총알 세례 브레스를 피해주셔야 합니다. 2단계에서는 1단계의 모든 능력을 사용합니다. 여기까지 Mug'Zee의 간단한 개요에 대해 말씀드렸으니 지금부터 1단계 보안 책임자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까요? 보안 책임자 Mug'Zee의 1단계에서는 크게 5가지를 주의해야 합니다. 1번. 전장의 과반수 플레이어의 위치에 따라 머그 또는 지가 두목이 됩니다. 2번. 머그가 두목일 때 대지진 감옥을 반반 나눠 맞고 청부사를 처치하세요. 3번. 머그가 두목일 때 냉기 분쇄창을 감옥에 맞힐 수 있도록 유도하세요. 4번. 지가 두목일 때 불안정한 거미지뢰를 지의 다양한 스킬로 터트린 후 집속탄을 맞아주세요. 5번. 지가 두목일 때 고블린 유도 로켓을 같이 맞아주세요. 이 보스는 전장의 과반수의 플레이어가 어느 위치에 있는지에 따라 두목이 결정됩니다. 5초마다 담력이라는 버프로 공격력이 1%씩 증가하지만 두목이 바뀔 때마다 담력 10중첩이 제거되는데요. 머그가 두목이 될 때는 6초 동안 전기의 학살로 공대 피해를 입히고 10분 동안 전기 재앙으로 1.5초마다 피해를 입히며 중첩됩니다. 반대로 지가 두목이 될 때는 6초 동안 통제되지 않는 파괴를 시전해 공대 피해를 입히고 10분 동안 통제되지 않는 화상으로 0.5초마다 피해를 입히며 중첩됩니다. 보스는 0.7초마다 기력이 하나씩 오르는데요. 전투 시간이 1분 10초가 지나 기력이 100이 되면 이중 분노로 광폭화해서 공격대가 전멸하게 됩니다. 기력이 가득 차기 전에 과반수 이상의 플레이어가 반대편 전장으로 이동해 두목을 바꿔주세요.
머그가 두목이 되면 2명에게 대지진 감옥이라는 스킬을 시전합니다. 8m 내에 피해를 나누어 입히고 감옥 중앙에 겔라지오 청부사가 소환되는데요. 이 하수인은 감옥이 보스와 겹치거나 혹은 다른 감옥과 겹치거나 혹은 청부사가 살아있을 때 모든 플레이어가 감옥을 탈출하면 격노하여 공격력과 공격 속도가 500% 증가하게 되므로 주의해주세요. 청부사는 감옥 중앙에서 몸수색이라는 정면 스킬을 시전해 부채꼴 범위에 피해를 입히므로 시전할 때 머리 방향을 보고 피해주세요. 청부사는 주기적으로 경의 표하기라는 스킬을 시전하는데요. 보스에게 보호막을 부여하므로 차단해주세요. 청부사는 사망시 감옥 탈출이라는 스킬을 시전해 감옥 안에 있는 플레이어들에게 피해를 입히고 밀쳐냅니다. 이때 감옥과 충돌하면 감옥이 파괴되는데요. 뒤에 말씀드릴 예정인 냉기분쇄창 스킬 때문에 모든 감옥을 파괴해선 안 됩니다. 청부사가 사망하면 감옥 범위 안에는 흔들리는 대지로 계속 피해를 입히므로 감옥 밖으로 나와주세요. 머그가 감옥 밖에 있는 플레이어들에게 냉기 분쇄장화라는 스킬을 시전하면 8초 동안 미끄러지며 4m 범위 내에 피해를 입히는데요. 이후 냉기 분쇄창이라는 투사체가 날라옵니다. 이 투사체와 처음 접촉하는 플레이어에게는 치명적인 피해를 입히는데요. 대상자가 잘 유도하여 감옥에 맞히면 감옥을 부수고 지뢰에 맞히면 지뢰를 얼어붙게 합니다. 대상자들은 감옥 뒤로 숨어서 냉기 분쇄창을 직접 맞지 않도록 잘 유도해주세요. 머그가 폭풍 격노 손가락총이라는 스킬을 시전하면 무작위 대상 방향으로 부채꼴 범위에 4초 동안 피해를 입힙니다. 이후 폭풍 격노 구름으로 3m 내 피해를 입히고 2초 동안 기절하게 되는데요. 브레스 대상자는 사람이 없는 방향으로 유도하고 바닥은 피해주세요. 탱커는 머그가 녹아내린 황금 너클이라는 스킬을 시전하면 부채꼴 범위에 피해를 입히므로 혼자 맞으시고 on 탱커가 날아가면 off 탱커가 바로 도발해주세요. 너클에 맞은 탱커는 꽤 멀리 날아가는데요. 계속 움직여서 황금 방울이라는 디버프를 없애야 합니다. 12초 안에 없애지 못하면 단단한 황금으로 변해서 30초 동안 기절해버려요. 약간의 팁이 있다면 좌우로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 그냥 직진하면 디버프가 더 잘 없어졌다고 합니다.
쥐가 두목이 되면 불안정한 거미지뢰를 소환합니다. 이 지뢰들은 무작위 대상을 추적하고 플레이어나 대지진 감옥, 그리고 쥐의 다양한 스킬에 닿으면 폭발하게 됩니다. 이 지뢰는 실험용 장갑판이라는 버프 때문에 무적 상태인데요. 테스트에서는 평고나 죽소는 안 되었지만 대규모 뿌리 묶기는 가능했습니다. 대부목을 활용해서 최대한 한 점에 뭉쳐서 지뢰를 생성하고 묶어둘 수 있었어요. 그렇다고 무한히 묶어둘 수는 없습니다. 기력이 100에 도달하면 군중 제어 효과에 면역이 되고 이동 속도가 200% 증가하기 때문인데요. 플레이어 말고 보스의 스킬을 이용하여 중간에 지뢰를 폭발시켜야만 합니다. 플레이어가 지뢰와 닿으면 자결하는 산탄파편이라는 스킬로 공격대 전체의 치유량을 흡수하는 디버프가 생기지만 보스의 다른 스킬로 지뢰를 터뜨리면 이 디버프가 생기지 않았어요. 지뢰를 터뜨리면 불안정한 집속폭탄이란 이름의 밟아야 하는 4m 바닥을 여러 개 생성합니다. 못 밟으면 공대 피해를 입히므로 공격 때마다 정해진 타이밍에 보스의 스킬로 지뢰를 터뜨린 후 바닥을 밟아주세요. 쥐가 두목이 되면 마크2 전기충격기를 소환하는데요. 이 하수인은 무작위 대상에게 쇄도하는 전격이라는 스킬로 연쇄적으로 피해를 입힙니다. 이 하수인의 생명력이 80% 미만으로 떨어지면 결함 있는 전선 배열이라는 디버프가 생겨 8초 동안 받는 피해가 100% 증가하므로 빠르게 처치해주세요. 쥐가 고블린 유도 로켓이라는 스킬로 한 명의 대상을 정해 12m 범위에 피해를 주는 로켓을 날립니다. 이 스킬은 피해를 나눌 수 있으므로 최소 5명 이상이 맞아주세요. 로켓을 맞으면 3분 동안 마력 울렁증이라는 디버프가 남아 연속으로 맞을 수는 없는데요. 사전에 조를 미리 나눠주시면 됩니다. 그 후 로켓에서 살아남은 자원 로켓병이 주기적으로 분해광선을 시전하므로 처치해주세요. 쥐가 이중 장애사격이라는 스킬로 무작위 플레이어에게 일직선으로 피해를 입히는데요. 이때 탱커가 대상과 보스 사이에서 생존기를 켜고 대신 맞아주세요. 스킬을 맞은 탱커에겐 관통상이라는 디버프를 부여해 45초 동안 1.5초마다 피해를 입히고 처음 지정되었던 대상에게는 폭발성 탄두라는 디버프를 부여해 6초 후 15m 내 범위 피해를 입힙니다. 쥐가 마구잡이라는 스킬로 무작위 대상 방향으로 3초 동안 부채꼴 범위로 피해를 입힙니다. 대상자는 사람이 없는 방향으로 유도해주세요.
고블린 유도 로켓, 이중 장애 사격, 폭발성 탄두, 그리고 마구잡이 스킬로 지뢰를 맞추면 지뢰가 터집니다. 추천하는 방법은 이중 장애 사격으로 지뢰를 한 번에 터뜨리면 다음 마구잡이 스킬을 대처하기 편해집니다. 공격 때마다 지뢰 공략법이 다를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이후 전투는 보스의 생명력이 40%가 될 때까지 두목을 바꿔가면서 진행하시면 되는데요. 보스의 생명력이 40%가 되면 사잇 단계 총알 세례로 전환됩니다. 사잇 단계 총알 세례에서는 한 가지만 주의하면 되는데요. 전화 충전 돌진을 피하고 곧바로 시전하는 총알 세례 브레스도 피하시면 됩니다. 보스가 전화 충전이라는 스킬로 무작위 방향으로 돌진을 합니다. 그리고 총알 세례로 8초 동안 회전하면서 양쪽 부채꼴 범위에 피해를 입히는데요. 범위에 있는 대지진 감옥과 불안정한 거미지뢰를 강제로 폭발시키게 됩니다. 가능하면 보스의 생명력이 40%가 되기 전에 지뢰를 모두 없애두는 것이 좋겠죠? 총알 세례를 3번 시전하고 나면 2단계 두목으로 전환됩니다. 2단계에서 보스는 스스로에게 블러드를 쓰고 두목 교체가 되지 않으며 1단계의 모든 능력을 연달아서 사용합니다. 보스가 피해 욕망이라는 스킬로 가속이 30% 증가하게 됩니다. 더 이상 두목을 바꿀 수 없으므로 담력이 계속해서 쌓여 보스의 공격력이 증가합니다. 2단계에서는 1.2초마다 기력이 하나씩 오르고 2분 정도가 지나면 기력이 100이 되어 이중 분노를 시전해 공격대가 전멸하게 됩니다. 그리고 2단계에서 보스는 기력이 차는 동안 1단계에서 사용하던 모든 스킬을 전부 다 사용합니다. 행운을 빌어요. 마지막으로 보안 책임자 머그지 신화 난이도 변경점에 대해 살펴볼까요? 신화 난이도에서는 두목을 바꿀 때 모든 플레이어가 방을 이동해야 두목이 바뀝니다. 머그의 대지진 감옥이 지뢰 혹은 냉기 분쇄창으로만 파괴됩니다. 청부사를 죽여도 파괴되지 않아요. 머그의 냉기 분쇄 장화 스킬로 인해 미끄러지던 효과가 지의 고블린 유도 로켓으로 생성하는 뜨거운 폐기물을 밟을 때까지 계속 미끄러집니다. 지의 마크2 전기 충격기 하수인은 전기 충전식 방패라는 버프로 인해 받는 피해가 99% 감소합니다. 머그의 폭풍 경로 손가락총 스킬로 이 하수인을 적중시키면 버프를 제거할 수 있어요. 신화 난이도에서 사잇 단계로 들어갈 때는 감전 행렬이라는 광선 스킬이 추가됩니다. 이 스킬은 전장을 반으로 나누고 플레이어가 닿으면 즉사시키는 스킬이므로 주의해주세요. 그리고 이 광선은 2단계에 걸쳐서 방을 한 바퀴 회전합니다.
자, 정리해볼까요? 1단계에서는 머그가 두목일 때 대지진 감옥을 나눠 맞고 청부사 하수인을 처치하세요. 지가 두목일 때 불안정한 거미지뢰를 지의 스킬들로 파괴하고 불안정한 집속폭탄 바닥을 밟으세요. 사잇 단계에서는 전화충전 돌진과 총알 세례 브레스를 피하세요. 2단계에서는 1단계의 모든 스킬을 대처하며 기력이 100이 되기 전에 보스를 처치하세요. 신화 난이도에서는 대지진 감옥을 냉기 분쇄창이나 불안정한 거미지뢰로 파괴해주시고 냉기 분쇄 장화 대상은 뜨거운 폐기물 불바닥을 밟아야 하며 마크2 전기충격기 하수인은 폭풍 경로 손가락총 브레스로 맞춰서 보호막을 제거해주세요. 사잇 단계부터 보스를 잡을 때까지 방에서 회전하고 있는 감전 행렬 광선을 피하면서 전화충전 돌진과 총알 세례 브레스도 같이 피해주세요. 이렇게 보안 책임자 머그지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PTR raid 테스트 기준이므로 정식 출시 시 몇 가지 변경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점 유념해 주시고요. 아무쪼록 이 영상이 내부전쟁 2시즌 언더마인 해방전선에서도 즐거운 아제로스의 모험을 이어나가는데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